아, 안녕하세요. 신문을 보면 미래가 보인다. 현실경제 김아나입니다. 어, 이어서 예, 뜨거운 예, 제약바이오 기사 예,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반도체 시장 올해 메모리 빼면 오 퍼센트 역성장, 아, 의료용은 육 퍼센트 커진다라는 대목입니다. 어, 그래서 전체 바이오 시장, 아, 반도체 시장 이 점 오 퍼센트 성장, 종전보다 삼 퍼센트 하향이라고 해서 예, 일 분기 예, 삼성전자, 아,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엘지, 예, 지금 호실적이 나왔습니다. 예. 하지만 이 분기는 모른다. 하지만 의료용은 예, 커가고 있다라는 대목, 예, 굉장히 또 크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이 이제 제약바이오와 함께 어, 원격 의료 시대에 예, 비트컴퓨터, 인성정보, 인피니트 헬스케어 굉장하게 커나갈 것이다 라는 대목들, 예, 지금 보시면은 의료용 컨텐츠 시장이 지금 육십억 달러, 어, 칠조 삼천억 원으로 작년 대비 예, 육 퍼센트 정도 성장할 것이다 라는 대목들, 예, 그리고 이제 클라우드 컴퓨팅, 아, 클라우드 기반한 사업들 굉장히 이제 커나갈 것이다, 예, 라는 대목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중요한 대목은 저출산 초초고령화라고 해서 지금, 어, 탄생하는 아기보다, 어, 사망자 수가, 어, 지금, 어, 많죠. 예, 그리고 이제 고령화가 이제 심각해지면서 당장 내년부터 예, 지금 원격 의료 지속 증가, 그리고 또 뭐가 있죠? 예, 치매가 있죠. 어, 국가 치매 책임제에 대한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젠백스, 네이처셀 이런 부분이 굉장히 또 강세인데, 예, 그래서 앞으로 원격 의료 이거는 이제 우리, 우리 국내는, 어, 불법이지만, 예, 지금 해외로 뻗어 나갈 것이다, 아, 라는 대목 측면에서 굉장히 또 주목해 볼 만합니다. 예, 그리고 휴대용 웨어러블 의료기기 확대 적용 등 장기적인 추세에 따라 고속 성장할 것이다. 예, 지금 보시면 십구 년도 예, 지금, 예, 부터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까지 굉장히 올라갈 수 있는, 예, 이런 그래프가 나와 있는데요. 예, 앞으로 이제 반도체 시장도 제약바이오 업종하고 같이 간다. 그래서 지금, 어, 포스트 반도체라고 해서 지금 지칭을 하는데, 앞으로 예, 지금, 어, 반도체와 제약바이오 업종 같이 움직이는 대목들, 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렘데시비르에 대한 부분들 정부 판단할 단계 아니다, 아, 라고 해서, 하지만 이게 지금 맞다라고 하면은 바로 예, 지금 수입을 하겠다라는 대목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아직 지금 각 군당 분, 분석 대상자 수, 시험 대상자 정보, 예, 등이 함께 검토되어야 된다는 부분, 안전성 판단에는, 어, 지금 아직 모른다. 아, 추가적으로 나와야 된다. 이게 되면은 특례 수입 등을 통해, 예, 적극적으로 이제 조치할 계획이다, 아, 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이게 만약 효과가 있다라면은, 예, 지금 관련한 업종들, 예, 그리고 경쟁하는 업체들 굉장히 큰 폭의, 예, 지금, 음, 급등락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대목들, 예, 지금, 예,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렘데시비르에 대한 이슈, 예, 체크를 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이제 기업인 이동에 대한 부분들 싱가포르, 캐나다, 호주, 예, 뉴질랜드와 어, 합의를 했다. 예, 유명희 산업통상자원부 교섭본부장, 예, 예, 제가 언급을 했고요. 지난번에 또 이제 셀트리온, 예, 관련해서 예, 방문 또 한 부분도 있고, 예, 그래서 지금 기업과 어, 지금 국가 간의 관계, 예, 개선을 위해서 어, 굉장히 또 움직이는 대목들, 어, 굉장히 또 긍정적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제 진단키트 수출 여덟 배가 상승이 됐다. 아, K 방역 언택트가 효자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지금 진단키트 방진복에 대한 수출이 급증한다. 아, 그리고 지금 어려운 지역에 예, 이렇게 공장을 지어주고 거기에서 어, 지금 해외, 예, 지금 뉴질 사업도 같이 끌어갈 수 있는 부분들, 일자리 창출하는 부분들, 그런 쪽까지 고려해 볼 수 있다라는 대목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수출액이 이억 백이십삼만 사천 달러, 예, 수출 물량은 백칠십팔 점 육 톤으로 집계됐다. 아, 그래서 예, 물량이 점점 늘어나죠. 그리고 랩지노믹스 지금 또 에프디에이 승인받은 것 등등 해서 굉장하게 크다. 그리고 이제 재택 경제라고 해서, 어, 집콕 생활의 컴퓨터 구십구 점 삼 퍼센트, 가공식품 예, 사십육 퍼센트 정도가 굉장히 뛰었다, 아, 라는 대목들. 예, 지금 이 대목도 굉장히 또 고무적이고, 어, 지금 다른 부분들은 지금 마이너스로 가는데, 예, 어찌됐거나 방역, 예, 제약바이오 업종은 계속적으로 커나간다라는 대목을, 예, 볼 수 있습니다. 예, 다음으로 의약품 업종, 예, 시가총액 구십조 원대 진입, 사월 육 점 칠조 증가에 대한 부분들, 예, 보시면 사십삼 개 중에 서른네 개가 증가했다라는 대목, 예, 어, 엄청나죠. 예, 이런 대목들을 볼 수 있고, 어, 지금 앞으로 지금 더 커나갈 업종들 굉장히 많다. 아, 지금 보시면 삼바에 대한 부분들, 예, 증감이, 예, 이십 점 오 퍼센트, 예, 셀트리온에 대한 부분들, 유한양행, 한미약품, 녹십자, 부광약품, 예, 한올바이오파마, 대웅제약, 파미셀, 예, 파미셀은 지금 길리어드 지금 어떻게, 어, 지금 랩지노믹스, 아, 길리어드에서 나오는 렘데시비르에 대한 부분들, 예, 지금 어떻게 또 나오느냐에 따라서, 예, 지금 이게, 어, 또 급등락이 또 결정지어질 텐데, 예, 파미셀 굉장히 또 뜨겁습니다. 그리고 이제 줄기세포 관련해서, 예, 이제 곧 이제 구월, 이제 시월 가는데, 예, 그 관련한 주들이 굉장히 또 폭등할 것이다. 어, 네이처셀, 코아스템, 예, 차바이오텍, 강스템바이오텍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해주시-, 해두시면, 예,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제 에이프로젠 제약 있죠. 예, 이거 지금 이제 합병이, 아, 합병을 했, 합병을 한다고 하죠. 예. 그래서 지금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에, 예, 지금, 어, 여러 가지로 이제 이슈들이 있었는데 결국은 합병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도 굉장히 또 크고 앞으로 셀트리온처럼 커나가게 될지 굉장히 관심이 크다라는 대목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젠백스 관련해서 삼성제약, 예, 지금 이 부분도 췌장암 관련해서 어떻게 또 결과가 나오는지, 예, 굉장히 또, 어, 궁금한 대목이다, 아, 라고 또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예, 지금 삼월 말에, 어, 삼십일조 원대였는데, 어, 사월 말 지금 한 달 됐죠. 그래서 삼십팔억, 예, 사천사백십구억 원으로 이십 점 오 퍼센트 증가했다. 어, 굉장하게 이제 크게 성장하고 있죠. 예, 그래서 앞으로 지금 삼전보다 쌈바, 아, 나쁘지 않다. 예, 그리고 이제, 어, 에이치엘비에 대한 부분, 예, 그리고 셀트리온에 대한 부분들 계속적으로 기대가 된다, 아, 라고, 예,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 또 이제, 어, 지난 일에 동성제약이 굉장히 또 뜨거웠었죠. 예, 그래서 이렇게 또 볼 수 있고요. 예, 앞으로 제약바이오 업종은 계속적으로 상승한다 라는 대목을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 그리고 예, 지금 이제 오늘자 열 시 이십 분 정도 나온 기사입니다. 어, 혈액암 치료제 트룩시마, 어, 독일에서 처방률이 올라갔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이 년 사이 처방 비율이 약 십오 퍼센트 정도 증가를 했다. 어, 엄청나죠? 예. 그래서 지금 이 트룩시마, 아, 지금 허주마, 아, 램시마 이런 부분들, 어, 세계적으로, 예, 지금 뻗어나가는, 예, 지금 셀트리온의 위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성 림프구 백혈병 일 차 치료 환자 중 트룩시마 사용 비중은 이십육 점 구 퍼센트였다. 예, 이 차 이상 치료 환자에서는 이십 퍼센트, 어, 트룩시마를 사용했다라는 부분들, 예, 지금 계속적으로 저변을 확대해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사월에 영국에 출시를 했고 프랑스, 이탈리아, 유럽 전역에서 판매 중이다. 예, 이런 부분들. 예, 그리고 이제 이탈리아 삼십일 퍼센트, 독일 십오 퍼센트, 유럽에서 오십육 퍼센트에 대한 점유율 굉장하죠. 예, 그리고 수출 실적은 사천사백삼십사억 원으로 전년 대비 무려 삼백팔 퍼센트 <laughs> 어마어마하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셀트리온의 미래, 예, 지금 굉장히 또 크다라고 볼 수 있죠. 예. 그래서 지금 또 이 대목인데 서정진 회장께서, 예, 갑부 이 위, 예, 제약바이오 업종에서 지금 이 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약을 팔아야 돼요. 예, 그래서 일 위는 이제, 어, 삼성전자 이제 회장, 예, 지금 이 부분은 굉장히 또 초격차라 굉장히 또 크죠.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이제 삼바도 이제 치고 올라올 수 있고, 앞으로, 예, 계속적으로, 어, 신약을 개발하면은, 어, 튄다. 아, 복제약이 이 정도니까. 그래서 에스케이바이오팜이 굉장히 또 커지지 않을까 라는 대목들, 예, 그리고 지금 게임, 예, 넥센에 대한 부분들, 예, 이 부분도 굉장히 또 크고, 예, 그리고 이제 현대차, 아, 다시 오 위에 올랐다라는 부분들, 역시 지금 보시면은 이제 제약 바이오, 그리고 반도체, 그 게임, 예, 그리고 자동차 요렇게 갑니다. 예, 보시면 알겠고 <clears throat> 또 이제 아모레퍼시픽, 예, 저 화장품 관련해서, 예, 우리 주력 사업이 딱 대표적으로 다 나오고 있죠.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 예, 우리의 강점, 예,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바이오가 이 위로 올라왔다는 부분들 굉장히 고무적이다. 아, 그리고 앞으로 제약바이오 업종을 키우지 않을 수는 없다. 예, 이렇게 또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봉 상승도 바이오 기업, 예, 셀트리온 삼바 지난해 상승률 일, 이 위라고 해서, 예, 지금 셀트리온 공장에 대한 모습이죠. 예. 어, 삼십 대 상장사 가운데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어, 연봉 상승률 일, 이 위를 차지했다. 예, 지금 이것만 봐도 제약바이오의 미래, 예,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커나갈 수밖에 없다. 아, 지금 보시면은 평균 연봉이 지금 칠천오백만 원으로, 어, 전년 육천오백만 원보다 무려 천만 원이 올라갔네요. 예. 어, 엘지 생건 같은 경우는 십이 점 칠 퍼센트, 어, 그 네이버, 하이닉스, 네이버 같은 경우는 앞으로 훨씬 더 커나갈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제 그 네이버 웹툰 있죠. 또 이제 에스엠하고 또 엔터 사업하는 부분들 지금 온라인 콘서트로, 어, 대박을 낸 사례가 나왔죠. 그리고 대박난 영화도 있고요. 예, 트로라고 지금 에스엠그룹 얘기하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네이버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이제 카카오도 질 수가 없죠. 예, 지금 바이오는 이제 셀트리온 삼바가, 예, 일, 이 위로 가고 있고, 어, 지금 아이티 업종은 네이버하고 카카오, 예, 쌍두마차입니다. 근데 카카오는 카카오뱅크가 지금 대박을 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게 상장이 되면은 훨씬 더 퀀텀 점프를 하고 이-, 할지, 하지 않을까라는 대목들. 예, 그리고 이제, 어, 지금 산개되어 있는 기업들이 이제 합쳐지면은 또 뭐 더 많은 시너지가, 어, 나오지 않을까라는 대목을, 예, 읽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성 직원 평균 연봉이 가장 많이 오른 기업도 이제 셀트리온, 예, 그리고 기아차, 아, 삼바, 엘지 생건, 아, 넷마블, 예, 지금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어, 그래서 지금, 예, 남성에 대한 부분, 여성에 대한 부분들, 어, 지금 임금에 대한 또 이제, 어, 차이 이런 얘기 나오는데, 이제 이런 거 보면은, 예, 많이, 예, 앞서가 있지 않는가라는 대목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로 어렵지만은 지금 경제 방역을 하고 있는 게 제약바이오 업종이다, 아, 라는 부분들, 예, 이런 부분을 볼 수 있고, 지금 렘데시비르, 어, 효능 입증되면 특례 수입 검토에 대한 부분들, 요게 지금 굉장히, 어, 지금 경제의 축이다. 어, 지금 길리어드사가 조금 조정이 나왔는데 여전히 뜨겁고, 지금 이 백신이 나옴으로써, 예, 지금 시장이, 예, 지금 급등락을, 예, 왔다 갔다 할 것이다라는 대목들, 예, 이거는 우리가 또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번 주말이 굉장히 또 중요하다. 어, 어떻게 또 흘러가는지, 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또 체크를 해 봐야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어찌됐거나 어, 제약바이오 업종은, 예, 우리의, 예, 이제 기간 산업으로 자리를 잡고, 어, 계속적으로 커나갈, 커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반도체 같은 경우도, 예, 의, 의료용으로 이렇게 커져간다라는 대목들, 예, 이런 부분들만 보더라도 굉장히 또 크고, 이제 비트컴퓨터, 예, 인성정보, 인피니트 헬스케어, 지금 움직임, 예, 매수세, 예, 어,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어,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정부의 또 등을 업고, 그리고 세계적인 추세에 대한 등을 업고, 예, 굉장히 또 커나갈 것이다 라는 부분들, 예, 볼 수 있고요. 그러면서 지금 이제 오티티 관련해서, 어, 지금 이제 넷플릭스가 또 나오는데, 예, 지금 트롤에 대한 부분들 이렇게 또 이제 대박이 나는데, 앞으로, 음, 어, 이렇게 지금 이제 e스포츠에 대한 부분들, 예, 또 굉장히 또 커나갈 수 있고요. 에이아이, 아, 이제 브이알, 에이알 이런 부분들까지, 예, 지금 이제 페북이 또 큰 상승이 나왔죠. 예, 앞으로 이제 페북에서, 예, 뇌에서 이제 생각하는 거를 이제 책으로 이렇게 펴내는 이제 그런 기술도 나오고, 또 이제 비트코인이 굉장히 또 상승하고 있는데, 리브라에 대한 부분들, 이것도 이제 새로운 이슈가 나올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 이제 게임 업종, 어, 그리고 이제 언택트, 에스엔에스, 어, 이런 부분들, 어, 같이 움직인다. 예, 닌텐도 지금 이런 것들도 우리 넷마블이라든지 펄어비스, 예, 좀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예, 동물의 숲이 지금, 예, 이번에 굉장히 히트를 쳤죠. 예. 예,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제 이런, 어, 웨이브라든지 오티티 시장, 어, 그리고 게임에 대한 업종, 예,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관련해서도, 예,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겠다. 예, 이 흐름에 대해서 미리미리 준비해 놓으면은, 예, 지금 큰, 예, 이득을 보지 않을까라는 부분들까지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